안녕하세요. 금요일 아침에 찾아오는 곡란책방 독서방송입니다. 이 세상 거의 모든 사람들이 감정을 가지고 있고 우리들도 참 많은 감정과 표현을 가지고 있죠. 그 감정은 아주 많이 짧은 시간 동안 바뀌고요. 그런데 하윤님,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감정이란 것이 없도록 태어난다면 그 사람의 삶은 어떨까요?
글쎄요, 저도 경험해보지 않아서 무척 불편할 것 같다밖에 떠오르지 않네요. 그래서 오늘 곡란책방에서는 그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책을 소개할까 합니다.
지지고 볶고 독서 동아리와 도서부 도담이 추천하는 책을 만나보는 12번째 시간. 오늘 만나볼 책은 선천적으로 작은 편도체를 가지고 태어나 감정표현 불능증에 걸린 소년의 이야기. 손원평 작가님의 아몬드입니다. 우리 뇌에는 감정을 주관하는 편도체라는 게 있는데 이 편도체는 생긴 모양이 견과류 아몬드와 비슷하게 생겼다고 하네요.
아, 그래서 이 책의 제목이 아몬드군요. 이 소설은 2017년 제10회 창비 청소년 문학상 수상작으로 손원평 작가님의 첫 장편 소설이라고 해요. 미국, 일본 등 20여 개국으로 번역 수출되었고 출간 5년 만에 국내에서 100만 부 이상이 판매되어 밀리언셀러가 되었습니다. 또 올해는 그 인기에 더불어 뮤지컬로도 제작되어 공연하고 있는데요. 읽고 나면 무조건 다른 사람에게 추천하게 된다는 책 아몬드, 빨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책방을 운영하는 엄마, 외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는 16살 소년. 이 소설의 주인공 선윤재는 태어날 때부터 남들보다 작은 편도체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감정표현 불능증, 전문 용어로 알렉시티미아라는 장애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감정을 제대로 느끼거나 표현하기가 어렵고 공감 능력이 매우 떨어집니다. 윤재의 엄마는 뇌가 건강해지기를 바라며 아몬드를 많이 먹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당연한 감정을 세세하게 교육시킵니다. 상황의 상태와 감정까지 설명하고 반응과 태도까지 가르쳐야 했으니까요.
그렇게 살아가던 중 크리스마스 이브이자 윤재의 16살 생일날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납니다. 함께 외출한 세 가족, 펑펑 눈이 오는 하늘 아래 엄마와 외할머니는 웃으며 행복해하고 있었습니다. 윤재는 언제나처럼 무표정이었죠. 그때 한 남자가 갑자기 사람들을 공격합니다. 두 손에 칼과 망치를 들고요. 몇 초 전까지 행복해하고 있던 엄마와 외할머니도 그 남자에게 묻지마 공격을 당하고 그로 인해 할머니는 돌아가시고 엄마는 중상을 당해 식물인간 상태가 됩니다.
그 사건으로 혼자가 된 윤재. 그러나 외롭지도 슬프지도 않습니다. 감정을 느끼지 못하니까요. 혼자 살아가던 윤재에게 책방 건물의 건물주 신박사와 친구 고니, 도라가 나타납니다. 고니는 어릴 때 겪은 상처와 환경으로 윤재와 반대로 감정을 과하게 느끼고 격하게 표현하는 아이입니다. 윤재는 고니, 도라와 함께 관계를 맺고 다양한 사건을 겪으며 묘한 감정을 느끼고 슬픔에 공감하며 성장하게 됩니다.
사랑님, 이 책을 읽다 보면 감정과 표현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감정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닫고 감사하게 해줍니다.
네, 맞아요. 감정 불능에서 공감으로 성장하는 윤재를 통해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일상 속에 감사를 가져다주는 책이라고 생각됩니다. 강한 흡입력으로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소설 아몬드. 꼭 읽어보시기를 지지고 볶고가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곡란책방 오늘의 깜짝 퀴즈 나갑니다. 주인공은 아몬드와 닮은 이 기관이 발달되지 않아 감정을 느끼지 못합니다. 이 기관은 무엇일까요? 1번 뇌하수체, 2번 심장, 3번 폐, 4번 편도체.
정답을 아시는 분은 점심시간에 1층 도서관에 와서 사서 선생님께 정답을 확인하고 종합 간식 세트 상품을 받아가세요. 단 선착순 10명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이것으로 곡란책방 12번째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도 소혜정 선생님, 원고 김주아, 영상편집 정희연, 아나운서 권하연,
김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